자, 중근이 마이너스 이라니까 어, 마이너스가 한 번 더 있다는 뜻이, 다른 걸 뭐라 하자? P라고 하자. 그럼 보자. 어, 엑스 삼승 마이너스 에이엑스 제곱 더하기 삼 엑스 더하기 b는 제로에서 x 앞에 있는 거는 뭐야? 끼리끼리 곱했는 거의 합이지. 그러면 야들 둘이 곱하면 얼마야? 사, 이렇게 곱하면 사 마이너스 이 피, 이렇게 하면 마이너스 p. 이거 다 했는 게 삼이라는 뜻이지. 그럼 사 피는 얼마 되노? 일이 되니까 p 값은 얼마? 사분의 일이네. 그래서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이 사분의 일이 어, 새로운 하나의 근이지. 자, 그러면 a 값은 어떻게 돼? 어, 저 부호 반대지, 그죠? 마이너스 a를 해줘야 이거 다 합이잖아. 그러면 어, 마이너스를 해줘야 이거 다 더하면 어떻게 돼? 어, 사분의 마이너스 사니까 사, 사, 십육 더하기 일. 그래서 사분의 마이너스 십오니까 a는 얼마 되노? 사분의 십오가 되지. 자, b 값은 어, 다 곱했던 거 모든 근의 합에다가 마이너스 붙여줘야 되지. 그래서 b 값은 마이너스 일이 되지.